다음엔 뭘 먹게 될까? Oh yeah! 누가 아이스크림을 마다하겠어요. 하지만 빨리 먹기에 좋은 음식은 아닙니다. 바닐라다! 그럼 먹어볼까? 둘 다 시간을 정말 알뜰하게 쓰는군요. 클레어, 핥아먹는 게 최선일까요? 에밀리는 베어먹기로 했나봐요. 클레어는 아직 콘 가까이에도 못 갔어요. 에밀리는 두 입만 먹으면 결승선입니다. 나 최대한 빨리 핥아먹고 있어. 하지만 충분하지 못했네요. 세상에, 너 진짜 빨리 먹는다. 에밀리? 뭐, 뭐라고? 누가 여기 에어컨 틀어놨어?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그렇게 되지. 그래서 내가 천천히 먹은 거야. 이, 이제 훨씬 괜찮아졌어. 잔뜩 먹을 준비 되셨나요? 매운 고추를 좋아하시기 바라요. 이렇게 큰 고추 처음 봐. 이걸 최대한 빨리 먹으라고? 말도 안 돼. 못할 거야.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지. 으, 벌써 타는 느낌이 나. 난 오 초 안에 벌써 많이 먹었어. 이걸 다 먹고 나면 물을 엄청 마셔야 될 거야. 에밀리 속도 좀 보세요. 클레어도 뒤처지지 않네요. 하지만 이번 판은 에밀리가 이겼습니다. 고추를 이십이 초 안에 전부 다 먹어버렸군요. 어, 신호가 온다. 입에 불이 날 것 같아. 누가 소화기 좀 가져다 주세요. 변기에 머리를 담가야겠어. 잠깐, 여기 물이 가득 찬 꽃병이 있잖아. 아직 배가 고프다고요? 아하! 오, 스프다. 와, 꽤 좋은 냄새가 나는데? 뭘 하라는 거예요? 오늘 안에는 못 먹을 것 같은데. 먼저 먹어보세요, 올리비아. 입천장이 까지면 안 되는데. 와! 으악! 올리비아, 뭐라도 해봐. 이걸로 입을 좀 따뜻하게 해봐. 무서웠어. 음, 스프 사탕이군요. 난 그냥 평범하게 따뜻한 수프를 먹는 게 나은 것 같아. 나만 그럴 수도. 아직도 배에 더 공간이 남았나요?
갓 튀긴 감자튀김을 먹을래요? 아님 언 걸 먹을래요? 해나, 눈 떠! 아, 꿈이 이루어졌어! 음, 올리비아 건 아직도 안 녹았네요. 네, 꽁꽁 얼었어요. 돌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. 해나는 이번 라운드에서 훨씬 낫네요. 하지만 해나는 할 수 있을까요? 하하, 나 아직 먹는 중이라고, 올리비아. 나도 바다코끼리 할래. 그리고 이 바다코끼리들은 음식 나눠 먹는 걸 좋아하기도 하는군요. 시작해볼까? 여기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. 탄산음료. 원래 차가워야 되는 거 아니야? 으악! 이렇게 뜨거우면 어떻게 마시라는 거야? 용암 같아. 좀 식혀야겠어. 기다리는 동안 올리비아의 것을 확인해봅시다. 또 다른 탄산음료입니다. 꽁꽁 얼어있어. 유리잔에 부을 수 있을지 볼게. 열리면 됐지. 어, 어. 폭발할 것 같아. 아이고, 난리가 났네. 저기! 조심해! 세상에, 못 보겠어. 휴, 이제 잠잠해졌어. 잘했어요, 올리비아. 폭발하지 않은 부분은 아직도 얼어있네요. 좀 나와라. 내가 해볼게. 으악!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? 몰라. 건배. 으악! 너무 뜨거워. 음, 이거지. 탄산음료는 차가운 게 더 낫다고 말해도 되겠죠?
아픈 건 최악이야. 삼십팔 점 칠 도라고? 진짜 아프다. 따뜻한 차를 마시면 좋아질 거야. 엄청 뜨거워. 나도 여기 좀 앉을게. 아이스크림 먹으려고. 맛있겠다. 엄청 크리미하고 달콤해 보여. 그래? 토마스, 혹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요? 아, 진짜 맛있다. 저 큰 숟가락 좀 보세요. 어, 예. 아이스크림이 최고야. 진짜 한 입 안 먹어도 돼? 마음대로 해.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니야. 지금은 뜨거운 음식만 먹을 수 있어.
하지만 그래도 맛있을 수 있지. 아이스크림을 데워보자. 해치! 이제 기다리고. 됐다. 먹어볼까나? 자, 나도 아이스크림 있어. 어, 흥미로워 보이네. 크림 스프 같은데? 맛은 어때? <laughs> 그렇게 별로야? 내 목구멍 느낌이 이상해. 아이스크림은 꼭 차갑게 먹어야 하는 음식 중 하나인 것 같아. 당연한 소리. 뜨거운 음식 대 찬 음식 챌린지를 해보자고. 하나, 둘, 셋! 오픈! 두 사람을 위한 초밥 파티군요. 하지만 뭔가 조금 이상해 보입니다. 보이시죠? 이건 괜찮아 보입니다. 이쪽은 별로네요. 음, 좀... 완전 초밥 얼음이잖아. 나 한 입만 먹으면 안 돼? 초밥은 차갑게 먹는 거지. 얼려 먹는 게 아니라고. 아니, 매운 소스를 얹어볼까? 내 계산이 맞다면 매운 소스를 얹은 초밥이면 입이 불타오를 거야. 난 천재라니까. 그럼 초밥이 녹아버릴 거야. 몇 방울만 더. 그래도 괜찮겠어? 자, 간다. 음, 음, 맛이, 어, 어, 세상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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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좀 도와주세요. 일일구에 전화 좀 해줘. 입에 불이 났어. 냉동 초밥으로 좀 식혀야겠어. 휴, 좀 나아졌네. 찬 것 아님 따뜻한 것 한번 해볼까? 비겼군. 어, 예. 토마스, 네 거부터 보자. 으, 국수잖아. 꽁꽁 언 것 같네. 우와, 이걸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? 냄새도 별로 안 나. 으, 네가 먹어볼래? 또 실패네. 네 것도 열어보자. 국수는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아플 땐 뜨거운 국물만 한 게 없죠. 한 입 먹어봐. 맛있겠지? 으, 엘리 감기에 완전 옮았잖아. 그 차가운 음식들을 다 먹다가 이런 걸 거야. 에, 에, 에치! 토마스, 몸이 별로 안 좋아? 게임 한 판 더 할래?
어떻게 한 거야? 싫어. 아, 그냥 뜨거운 차네. 그건 좀 마실 수 있지. 더 강한 면역력을 위해 건배! 음, 좋다.
에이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어젯밤 데이트 얘기한 것 같은데. 아, 저기 온다. 오케이, 이제 다 얘기해봐, 헬리. 오, 에이미가 좀 추워 보이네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자켓을 입고 오는 건데 하고 있죠? 내가 스카프 빌려줄게. 자, 여기. 고마워. 어우, 좀 낫네. 저기, 에이미. 왜? 나쁜 뜻은 없는데 너 좀 미친 사람처럼 보여. 그래? 그럼 그냥 추운 채로 있을게. 자켓이 없어서 추울 땐 이런 스카프나 숄을 이용하세요. 우선 허리에 두릅니다. 끝이 맞닿은 곳을 붙잡고 움직이지 않게 묶어주세요. 머리 고무줄을 이용해도 좋겠죠. 이제 밑부분의 끝을 잡고 매듭을 지으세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앞서 만든 매듭의 아래로 오게 내려주세요. 그 다음 전체를 뒤로 돌립니다. 이제 양쪽에 구멍이 생겼으니까 그곳에 팔을 각각 넣으면 됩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방금 아주 멋진 옷을 만들었네요. 음, 내 자켓이 갑자기 촌스러워 보여.